하나, 둘, 셋.
Let's play 체리블렛! 안녕하세요, 체리블렛입니다.
어, 설렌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완전 어릴 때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요?
열면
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둥
두둥.
어, 와.
조금 지쳐가지만 새해에는 당신에게 행운이 찾아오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
기쁨은 처음 다가올 때의 모습은 꼭 고난처럼 보입니다.
아.
그 앞에도 써 있어요.
Happy New Year!
체리뉴이어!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는 모든 역량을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현재 속에서 열심히 살아야 빛나는 미래도 있는 것입니다.
와.
일상 속의 사소한
친절이
친절이 당신의 인격과 가치를 높입니다.
아.
처음에 쑥스러움만 쑥스러움만 극복하면 어렵지 않으니 새해에는 실천해 보세요.
쑥스러움만 극복하면
주변에 여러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당신의 노력과 성, 성의, 성의에 감동하, 감동하여 보상을 주려 하고 있, 있대요.
성의에?
있, 있네요. 감사한 마음을 내보, 내보이는 것이 좋겠죠.
새해에는 부탁받은 일이 있으면 미루지 말고 즉시 처리하십시오. 상대방이 당신을 신뢰하게 되, 되는 만큼 행운도 먼저 찾아갈
것입니다.
아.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탕.
새해에는 빠르게만을 바라지 마세요. 아무리 빨리 가도 세상, 세상의 끝에 다다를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삶은 목표 자체가 아니라 과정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
네.
과정이 중요해요.
아.
아, 반응이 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서 있는 그곳이 인생이라는 마라톤에서 가장 힘차게 출발할 수 있는 그 지점입니다.
와.
새해에는 바로 출발하십시오.
와!
저희 말하는 것 같네요.
저희를 말하는 것 같아요.
출발!
출발!
열심히 새해에는 바로 출발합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도전!
오! 소리가 너무 좋아요.
새해에는 이름만큼 채워질 것입니다. 환히 웃어 보이십시오. 잃었기 때문에 채워질 수 있습니다. 잃지 않았으면 채워질 공간도 없습니다.
와.
와, 영원히 Happy New Year.
와.
오, 깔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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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자 자리를 바꾸거나 집안 가구를 옮겨보세요. 눈에 보이는 환경을 바꾸는 것은 머릿속을 함께 새롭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기대하지 않던 일이 성사됩니다.
와!
와!
저희도 바꿔볼까요?
바꿔볼까요?
지원이 침대 앞에 있는 액자 옮기는 건가요?
바꿔볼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이천십구 년 아육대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지금까지
체리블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